1월 2일 장전시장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셨나요? 오늘 월요일 같지만 금요일입니다. <laughs> 또 이제 토요일, 일요일 날 휴장을 하고 월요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2026년도가 개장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국내 증시도 좀 무리할 필요는 없이 다음 주에 일정 있는 종목들에게 소액으로 좀 베팅을 해놓는 하루가 좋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뉴욕 증시는 좀 부진하게 마감을 하면서 지난주에 산타랠리에 실패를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올해 국내 증시는 코스피가 무려 75% 가까이 상승하게 되면서 전 세계 상승률 1위를 기록했고, 그 상승률의 대부분은 사실상 반도체의 슈퍼사이클 좀 기대어서 올라가긴 했죠. 삼성전자가 12만원, SK하이닉스가 65만원을 돌파했고 여전히 전망이 더 높게 측정이 되고 있다는 점들, 특히 삼성전자, SK하이닉스의 영업이익률이 내년에 양사 모두 100조 원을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본다면은 최소 이제 14만 전자, 뭐 77만 원 닉스 이 정도까지는 그냥 힘을 좀 주면서 지켜보는 게 좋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뭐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들어가셔도 돼요. 네, <laughs> 충분히 지금 들어가셔도 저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증권사에서는 내년에도, 올해죠. 올해도 코스피가 강세를 점치고 있습니다. 코스피 예상 밴드가 하단이 3,500, 상단을 이런 거의 이제 5,500까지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다는 점들을 좀 보시면은 될 것 같다. 자, 그리고 원래는 이제 다음 주 가장 큰 일정이 이제 CES 2026이었는데, 보시면 우리나라 빅테크 기업들 다 참가하죠. 이었는데 뭐였다? 네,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중국에 대한 또 국빈 방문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4일부터 7일까지 딱 다음 주 이제 주요 일정이랑 겹치기 때문에 아마 한한령 그리고 CES 2026 physical AI 관련 테마주들이 다음 주에 좀 강한 변동성을 나타낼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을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작년이었죠. 작년에 경주 APEC 행사에서의 한한령 관련돼 가지고 뭐 사실 뭘 내용이 나오지도 않았어요. 뭐 이 JYP랑 시진핑 주석이랑 정말 짧은 5분도 안 되는 그런 대화를 나누긴 했지만은 뭐 이제 한한령 관련해 가지고 사실 좀 큰 이슈가 나오지 않았는데, 이제 이번에 거의 9년 만에 국빈 방문을 하기 때문에 좀 주요한 내용을 가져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IB에서도 AI 때문에 유럽은행 직원이 21만 정도 실직할 것이다. 인공지능에 대한 이런 전망을 유추하면서 다양한 리포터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있는 상황이고, 무디스에서는 연준이 올해 상반기에 세 차례나 금리 인하할 수 있다. 굉장히 좀 공격적인 이런 워딩이 나왔죠. 시장 놀라게 할 수 있다 라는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3년 만에 연간 하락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10월 초 역대 최고가를 찍은 뒤에 급락이 나오고 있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초록색깔 이 선이 골드인데, 골드랑은 이 커플링 되면서 올라가다가 완벽하게 디커플링 되면서 10월부터는 쭉 빠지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15일 정도죠. 이제 MSCI의 남아있을 것인지 아니면 퇴출될 것인지 이 스트래티지의 좀 결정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1월 15일날 전후로 좀 보시면은 될 것 같고, 그리고 제프리스가 내년에도 호재는 계속 이어진다. 금속과 광업주에 대한 전망을 계속적으로 좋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번에 이제 CME 그룹에서 금과 은, 귀금속에 대한 선물 증거금을 연속적으로 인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공격적인 베팅을 하는 이런 기관 쪽, 사무 쪽에서의 어느 정도의 부담이 될 수밖에 없고, 이런 것들이 최근에 금, 은 가격에 대한 단기적인 조정을 좀 야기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뱅크 오브 아메리카는 내년 반도체에 대한 여전한 낙관론을 좀 펼쳐가고 있다는 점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리고 좀 좋았던 뉴스들이 좀 나왔는데, 미국 연준에서 이제 repo죠. 단기 환매 조건부 채권에 대해서 310억 달러 이상을 투입을 하게 되면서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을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건 사실 이건 이제 뭐 연준에서 미리 시사한 내용이기 때문에 뭐 크게 시장에서 갑자기 호재라기보다는 그래도 시장의 유동성이 계속적으로 공급되고 있다. 이 정도까지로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가 푸틴의 관저를 공격했다. 미국에서는 이거 허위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이슈는 느리지만은 천천히 좀 종전 향해 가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최근에 미국 AI 데이터 센터에 대한 건설 반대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왜? 전기가 요금이 너무 많이 올랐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 주에다가 본인들의 주에다가 데이터 센터가 들어오게 되면 엄청난 전기 요금을 향상을 한다는 거죠. 이걸 같이 또 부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오니까 기업들도 그렇고 뭐 주민들도 그렇고 굉장히 반대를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채굴이지 않습니까? 채굴, 비트코인 채굴 데이터 센터가 굉장히 많은 이런 전력을 좀 잡아먹었다면은 여기에 데이터 센터까지 더해져 버리니까 이 주민들이 이제 버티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 내에서도 계속적으로 반대가 지금 나오고 있다는 점들을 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베네수엘라에 대한 뭐 지상군에 대한 뭐 아직 옵션 나오지 않았지만은 지속적으로 베네수엘라 관련돼서 기업들이라든가 연관된 이런 국가들에 대한 제재가 나오고 있다는 점, 이건 이제 국제유가를 좀 끌어올릴 수 있는 좀 안 좋은 이슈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미국이 조미기 관세를 또 완전히 폐지하게 되면서 김관련주들 한번 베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한성기업이라든가, 네, 우양도 그렇고 이런 종목들이 좀 가볍게 올라갈 수 있는데, 뭐 시장에서 테마 없을 때는 김관련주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자, 트럼프 대통령이 파월 해임하고 싶다. 다만 차기 의장에 대해서 약간 엇갈립니다. 네, 케빈 하셋인지 케빈 워시인지 보시면은 케빈 하셋이 굉장히 압도적이었다가 좀 줄어들었죠. 또 특히 최근에 케빈 하셋이 내가 연준에 임명된다 하더라도 독립적으로 운영하겠다라고 밝히면서 약간 트럼프에 대해서 약간 거리를 두는 또 발언을 했기 때문에 또 케빈 워시가 또 될 수 있다는 전망도 살짝 올라가고 있다는 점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크라이나 종전 계속적으로 되고 있고, 또 악재가 떴는데 멕시코에서 새해부터 한국을 포함해서 FTA 체결국의 관세를 최대 50% 이상 올리겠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멕시코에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진출해 있는데 이 기업들이 보시면 다 제조업이죠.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제품을 여기 보낸 다음에 여기서 완제품을 생산해서 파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관세에 대해서 여기서 만약에 원재료가 들어올 때는 관세가 또 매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이 시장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이, 만만한 게 우리나라야. 진짜 정말 오지게 털리고 있습니다, 한국. 자, 그리고 뭐 큰 일정은 없고 이제 중국이 내수굴기 드라이브를 한다. 자, 중국이 아시겠지만은 부동산에 대한 정책 드라이브를 내려놓고 내수시장 활성화라든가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에서는 잘 나오지 않지만은 중국의 경기가 진짜 안 좋거든요. 네, 그래서 중국의 연도별 경제성장률 보시면은 뭐 코로나 때라든가 뭐 경제 위기 때쯤에 좀 휘청거렸지 보통 이제 4% 밑으로 떨어진 적이 없어요. 꾸준하게 높았다가 2026년도에 경제성장치가 5% 넘는 데가 많이 없습니다. 물론 중국 내부적으로 5%를 목표를 하고 있지만은, 전망을 하고 있지만은, 예, 보시는 것처럼 5%를 이탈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늘 말씀드리는 구조적인 문제, 우리나라가 지금 성장률이 뭐 1980년대, 70년대는 막 뭐 5, 6% 막 우리도 찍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이제 저성장으로 완전 구조가 접어들어 버렸잖아요. 1%, 2%. 중국도 계속적으로 성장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거를 타개하기 위해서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가 한 번 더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좀 중국에 대한 기대감을 가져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 은 관련해서 또 중국이 또 희토류에 대한 희토류처럼 또 수출을 통제한다고 하는데, 중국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소비 국가이기도 하지만은 가장 많은 생산 국가이기도 합니다. 물론 멕시코가 1위긴 한데, 그래서 또 전략물자로 한다. 이렇게 되면 가격에 대한 또 변동성이 좀 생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중국이 최근에 대만의 포위후 훈련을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그래서 또 왕이, 네, 외교부장이 중국 누구든 대만 문제 개입하면 피해자가 것이다. 정말 강력한 워딩을 하고 있죠. 워딩을 하게 되면서 어떤 일이 발생했냐? 네, 일본 재계가 14년 만에 방중을 전격 중단했습니다. 네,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왜냐하면 최근에 일본이 대만 관련해가지고 계속적으로 발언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지금 중국이랑 좀 관계가 굉장히 안 좋아졌죠. 사실 근데 이건 우리나라에서는 이득이에요. 네, 관광객도 그렇고 산업도 그렇고, 왜냐면은 결국 뭐 적의 적은 나의 친구라. 그래서 사실 한중일이 뭐 역사적으로 정말 으르렁거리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이랑 중국이랑 약간 으르렁거리면은 이 두 국가에서 한국이랑 또 친해지려고 하겠죠. 이런 것들을 좀 기대감을 가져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자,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이번에 시진핑 초청으로 국빈 방문에서 어떤 한 내용을 가지고 올지가 좀 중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의 역대급 불장 덕분에 이 대표가 2천만 원을 벌었다. 아시겠지만은 이 대통령 당선되자마자 포트폴리오 하면서 코스피 활성화 정책 하겠습니다. 실제로 돈을 담았어요. 이렇게.
예, 돈을 담으면서 이 돈을 담은 기간 대비해가지고 ETF를 추정 수익을 봤더니 네, 2천만 원 벌었다 이거야. 코덱스는 1,300만 원, 코스닥은 네, 640만 원을 벌었다 이겁니다. 예, 투자 잘하시죠. 그래서 역시 대통령의 워딩은 거스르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건 뭐 좋고 싫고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넘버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따라가는 게 좋아. 정치적으로 내가 뭐 어떤 방향성을 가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주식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재명 대통령의 이런 강력한 정책 드라이브, 그냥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또 이제 하반기에는 올해는 코스닥 정책 활성화 또 이야기가 분명히 나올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면 이제 또 그런 종목들 또 적극적으로 투자하면 되는 거고, 그래서 또 내년에는 올해죠. 선거가 있기 때문에 선거 관련해서 또 워딩을 잘 참고해가지고 투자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정치인과 시장은 이기려 들면 안 돼요. 개인들이 이길 수가 없어. 편승하는 게 그나마 좋다라고 말씀을 다시 한번 더 드리고 싶고요. 자, 정부가 최근에 북한 관련된 언론의 매체를 우리가 우리나라에서도 볼 수 있게 또 오픈했고, 여기 이제 뭐 최근에 북한 원산 관광지를 또 개인 개별 관광 허용하겠다라는 발언에 이어서 이산가족 좀 이제 추진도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남북 경협주가 한번 계속 꿈틀거릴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계속적으로 이제 최근에 언론에서 서학개미 때문에 뭐 계속 환율이 오른다라고 이제 거의 프레임을 다 씌웠죠. 다 씌웠는데 자기들 또 IP 발행하면서 또 서학개미 때문에 돈 빠져나간 금융기관이 유동성을 공급한다는 이런 뭐 그냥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그 소리를 하고 있는데, 예, 많이 하세요. 네. 뭐 우리 탓 하세요, 우리 탓. 자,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뭐 K 시리즈 여전히 좋습니다. 네, 식료품 좋고, 조선도 좋고, 네, 증권사에서는 피지컬 AI 내년에 코스피 전망치, 밴드 쫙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예, 쫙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적으로는 네, 이 평균치가 4235, 딱 지금 평균치이기 때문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사실 근데 재미로만 보세요. 여러분들 2025년도 1월 달에 코스피 5000포인트, 그 4000포인트 간다고 전망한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한 명도 없어, 한 명도. <laughs> 한 명도 없어. 수천 명의 우리나라 증권사, 미국도 마찬가지고 몇몇 명의 전문가들이 2026년도에 코스피 4000포인트 간다고 아무도 못 맞췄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다 재미로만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무도 모른다. 주식은 아무도 모른다. 네, 아무도 모른다. 그리고 오늘 개별적 일정 종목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올해 S&P 종목들 상승률 top 10입니다. top 10. 뭐 top 10 아니고 top 10 정도 보시면은 샌디스크도 그렇고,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그렇고, 우리가 램 리서치도 그렇고 반도체 소부장이 정말 많이 올라간 걸 우리가 좀 알 수 있죠. 그래서 반도체 종목들이 2025년도에도 강했고 내년에도 강할 가능성이 크다는 점들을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중국 기업들이 엔비디아 지금 줄 서 있다고 합니다. 엔비디아 200 칩 받기 위해서 200만 개 넘게 이미 주문을 넣어놨다. 그래서 허용만 되면 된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우리나라 또 H200 반도체에 뭐가 들어간다? 우리나라 HBM 반도체가 들어가기 때문에 삼성전자, SK는 계속적으로 호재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개별적 일주 종목들 좀 보시면 되는데 좀 안타까운 게 최근에 2,000원 종목들이 박살나고 있어요. 아, GM이랑 또 계약이 예, 포스코 퓨처엠이. 최근에 뭐 아시겠지만은 우리 SK이노베이션, LG엔솔루션, LMF, 포스코 그룹들, 유럽연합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전기차에 대한 이런 보조금 정책을 줄이게 되면서 계속적으로 좀 부진하게 좀 계약이 나오고 있는데, 당분간은 어쩔 수 없이 좀 시장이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2차전지 투자하시는 분들은 좀 힘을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뭐 어떡하겠습니까? 갑자기 이런 변동성이 돌발적으로 나왔는데. 네, 그래서 뭐 rebalancing 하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이 되긴 하는데, 그렇다고 2차전지에 대한 전망이 완전히 죽었느냐? 그건 아니에요. 그냥 사이클이 아직은 회복하지 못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중국, 일본 증시가 휴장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2026년도 첫 거래일입니다. 네, 여러분들 너무 무리하실 필요는 없고, 우리 늘 하던 대로, 네, 하던 대로 하면은 2026년도 좀 좋을 수 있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네, 또 잠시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